팔월 육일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레위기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 말씀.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벌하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너희가 전에 있던 그 땅 주민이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고 그 땅도 더러워졌느니라. 너희도 더럽히면 그 땅이 너희가 있기 전 주민을 토함같이 너희를 토할까 하노라. 이 가증한 모든 일을 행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 명령을 지키고 너희가 들어가기 전에 행하던 가증한 풍속을 하나라도 따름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의 경고를 마음 깊이 새기고 세상 사람들처럼 육체적인 쾌락을 추구하는 죄로 자신을 더럽히지 않게 합니다. 끊어지리라는 베어내다, 끊어버리다 라는 뜻을 가진 히브리어 동사 카라트의 수동형입니다. 이 동사의 숨은 주어는 하나님이며 이는 하나님이 징벌을 내려 끊어지게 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주신 규례를 어긴 경우에는 거의 다 죽음의 형벌을 받았기 때문에 끊어지는 것은 일차적으로 육체적 죽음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 허락받았습니다. 그들은 거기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방 족속들처럼 가증한 죄를 저지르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첫째, 자기를 더럽게 하는 일. 가나안 땅은 온갖 음란하고 추잡한 범죄와 우상숭배로 찌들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행위가 자기를 더럽게 하는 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저 자신만 만족스럽고 좋으면 된다는 인간의 자기 중심성은 가증한 죄를 낳고 죄는 인간을 더럽히며 인간이 사는 땅도 더럽히게 됩니다. 둘째, 죄인들을 토해내는 땅. 죄로 더럽혀진 땅은 인간을 토해냅니다. 죄는 인간에게 치명적인 악영향을 끼치는 데서 멈추지 않습니다. 인간이 살아가는 환경과 다른 인간과의 관계를 파괴합니다. 그러다가 끝내 인간은 살아가던 터전에서 쫓겨나 버리고 맙니다. 이는 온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심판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셋째, 반드시 지킬 거룩함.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중 가증한 일을 저지르는 사람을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함을 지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함을 유지하는 유일한 방법은 세상의 기준과 가치를 모두 버리고 하나님의 명령만을 따르는 것입니다. 세상을 따르는 사람은 언제나 죄로 자신을 더럽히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은 죄로 자신을 더럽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죄에서 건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에 늘 감사하며 다시 죄의 더러운 옷을 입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을 매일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며 살아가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세상 어디서나 순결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